와, 야 사실 비 오는 날에는 짬뽕이다.
Let's go.
야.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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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즐거운 토요일.
야,
야, 이 비 오는 날.
안녕하세요.
아,
아, 근데 이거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러니까 맛있겠네.
마포의 자랑이야, 마포의 자랑.
진짜 오랜만에 아침 먹으면서 시작이네.
어, 진짜. 우리
아, 근데 의외로 이렇게 좀 오전에 먹는 중식 되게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그래, 나 복 받았나 봐.
나쁘지 않아요.
든든.
나 요즘에 간짜장 그 먹방
어, 행복하다, 행복하다.
너무 좋아.
행복하다.
근데 나 고민인 게 뭐냐면 스트레스 받는 게 나 짜장면 먹고 짬뽕 먹어?
뭐 먹을지 계속
형 짬뽕 나 짜장.
아이,
야, 이, 야, 이 반끼남 정말 대단하다.
네, 정말 미칠 것 같아.
이 반끼남. 우재야, 뭐 먹을래?
저희는 짜장, 저희는 짜장면.
짜장면. 진주 뭐 먹을 거야, 진주?
진주는
근데 여기 여, 여기 근데 여기 그 시그니처가 뭐예요?
여기 시그니처 소고기 짬뽕이에요.
아,
짬?
그러면 뭐 우리는 짜장.
저 소고기 짬뽕이요.
그 짜장면이랑 같이 먹을까요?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또 새로운 얘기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저번 주에 저희 가족 나갔다 왔잖아요.
네.
어. 추석 특집 퀴즈쇼 간만에 짝꿍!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 누나한테 장문이 하나 왔어요.
어, 끝나고.
워낙 이십 대 때부터 지금 뭐 너무 오래 만나고 살고 있으니까 살짝 관계가 좀 소원해졌었대.
진짜.
우리가 매형 봐서 알겠지만 너무 매력 있고 형이 또 너무 좋아했잖아요.
그, 너무 어.
우리 매형. 그러니까 누나가 갑자기 아, 맞아.
반했구나.
매력이 있었구나.
내가 우리 오빠 이 매력 때문에 결혼했는데 나 이것 때문에 오빠 사랑했잖아.
진짜?
그래서 이거 엄청 좋대. 너무 고맙대요.
익숙해져가지고.
예, 야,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솔루션 프로가 되네.
완전.
어, 좋다, 좋다.
의도한 건 아니야.
진짜 좋다.
아, 그리고 아, 우리 저 결국은 드림이가 나는 그렇게까지 내가 끝말잇기를 형들하고 했지만 네.
네.
드림이가 그렇게까지 연구해서 하는지 몰랐어.
수산화 나트륨.
응? 박테리아.
아스코브산 나트륨. 산화 나트륨. 산화 나트륨.
산화나트륨? 우와.
물리학과야.
그래서 제가 끝나고 너 억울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빠 내가 먼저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경이 누나한테는 자기가 먼저 하라고 했다는 거야. 자기가 먼저 했으면 이겼다 이거지.
야, 근데 누나도 대단하시다.
어, 이겨, 이겨.
너 원래 안
상황.
황!
황산화 나트륨. 황산화 나트륨.
아!
나트륨으로 이겨버려.
이경이가 얘기한 대로 이 등, 전교 이 등. 어?
저 드림이의 그 표정을 잊지를 못해요.
드림이 깡생수.
우는데 이거.
아 근데 그렇게 키워야 돼.
너무 귀여워.
세상을 알려줘야 돼.
근데 알아야 돼.
눈이, 눈이 멋있더라고.
어. 어우, 고맙습니다.
야, 왔다 왔다.
우와, 이게
와우. 완전 퀄리티.
와, 양 진짜 많다.
와, 잘 먹겠습니다.
자, 어우, 먹어봅시다.
자, 아침부터.
뿌리실 분은 뿌리시고.
뭐야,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여러분?
저는 찌개요.
일단 소스가 너무 달콤해.
먹으면 기억날 거야.
음!
와, 이거.
오, my style.
음. 야, 진짜 겉바속촉이다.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알죠? 간짜장에 계란 후라이 올려주는 지역이 따로 있는데 서울에 사실 많이 없거든요.
있어.
여긴 다 올려주네.
와.
간짜장에 계란.
와우.
음!
계란. 아.
완전 꾸덕꾸덕이야.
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야.
야, 진하다, 진하다. 아우, 성의 있다. 어.
오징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야. 음.
야, 이거 참 맛있다.
와. 지경아, 먹어봐.
네, 형님.
음. 야, 이건 진짜.
음. 야, 불맛, 와.
아니, 진짜 맛있어.
아니, 거짓말 아니야. 와, 국물이 진짜 진해. 와.
아, 나 탕수육도 너무 맛있어.
와, 미주 먹는다, 미주 먹는다. 와. 진짜 맛있어, 근데.
음.
야, 맞아. 러블리즈 콘서트 한다며.
언제?
어?
야, 진짜 잘
아니,
언제예요, 언제예요?
됐다.
의외로 옴싹옴싹 우리가
십일월 십육.
십일월 십육 일.
알게 모르게 우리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 좋은 일들이 또 많이 일어나요.
연장선으로 가더라고요.
네.
소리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와.
우리 방키남 오늘 또 한 끼 성공!
어? 성공!
네. 성공!
아, 배부르다.
아, 잘 먹었다.
아.
와.